옥도에 사는 진도견 검순이는 어릴 때 사나운 개에게 물려 다리를 하나 잃었습니다. 검순이를 살려준 인연으로 옥자씨 부부는 네 번째 딸이 생겼죠. 귀염둥이 막내딸 검순이는 애교 많고 순해서 옥도 주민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데요. 새 다리로도 온 섬을 누비는 검순이에게 어느 날 특명이 떨어졌습니다. 옥자 씨가 갈무리하려고 널어둔 생선을 고양이로부터 지켜내라는 건데요. 옥자 씨 부부가 조업을 나간 사이 생선을 노린 고양이를 발견한 검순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걸어볼게요.
이 집의 생선 파수꾼인 검순이가 예의주시하는 녀석들이 있으니 바로 불한당 고양이 녀석들입니다. 그런데 틀림없는 고양이 울음소리. 고양이가 나타났습니다. 검순이에게 딱 걸린 고양이 녀석. 줄행랑 끝에 담을 넘는데요. 사냥견 본능의 검순이가 뒤쫓아갑니다. 놓쳤는가 싶은 그때 검순이와 딱 마주친 고양이. 검순이의 거침없는 진격에 놀라 고양이가 재빠르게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검순이도 맹렬하게 따라붙는데요. 그런데 뒤쫓던 고양이를 놓쳤는가 싶었는데 부둣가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갑자기 등을 곧추 세우는 고양이. 검순이의 다리를 본 것일까요? 진도견 검순이에게 도전장을 던진 것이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주춤주춤 검순이가 뒤돌아갑니다. 뜻밖의 결과로 끝난 싸움. 혈통 좋은 진도견 검순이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일을 마친 옥자씨 부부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생토 작업량이 꽤나 많았습니다. 옥자씨 부부가 언제 들어올지 꿰뚫고 있는 검순이. 위로를 받고 싶은 건지 오늘따라 판옥 씨와 옥자 씨에게 어리광을 부려보는데 그러나 무심해 보입니다.
뭘까요?
부부는 다시 그물을 정리하느라 검순이와 놀아줄 여유가 없습니다.
그걸 잡아서 어디 큰 한다고.
아니 지금 애들 또 안 먹어다.
검순이가 다시 어디론가 달려갑니다. 무슨 일인가 했더니 아까 그 녀석입니다. 이런 검순이를 지켜보는 판옥 씨는 안타깝습니다.
고양이가 있잖아, 저 바위에. 그놈 보고 쫓아갔지, 방금 여기서 있다가.
결국은 녀석을 포기하고 돌아서는 검순이. 결국 이렇게 끝나는가 싶은 그때 검순이가 전속력으로 질주합니다. 또 다른 녀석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런데 녀석은 등을 더 높이 곧추세웁니다. 검순이가 바닥까지 추락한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팽팽한 긴장감.
짜샤, 내가 이래봬도 진돗개야 임마.
그때 순식간에 치고 빠지는 녀석. 이번에는 제대로 본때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어디에 숨었는지 보이질 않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일단락 지어야겠네요.
검순이, 고양이 잡았나? 아, 고양이 이 새끼 쫓아갔잖아, 지금.
아빠, 저도 할 만큼 했다고요.
고양이가 안다니까요. 응? 장애인 줄을 알아, 우리 집 검순이가. 장애 없는 견들은 물고 말하자면 털어버리는데, 저놈은 쫓아가는 데까지는 다 가는데 스스로가 못 들어가.
오늘만 날인가요? 언젠가는 검순이가 자존심을 회복할 날이 오겠지요.
판옥 씨는 고양이 일로 풀이 죽었을 검순이가 신경이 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검순이 기운을 북돋아줄 필요가 있겠죠?
검색 가자, 밥 줄게. 어느 와라.
그래서 옥자 씨는 검순이를 위해 특식을 준비했습니다.
어느 와라. 어느 와. 여기 밥이다. 이런 것도 없고. 이런 도 없고 많이 먹어라. 검순이 많이 먹어라, 오늘.
내 자식이 밖에서 맞고 들어온 심정, 딱하고 안쓰럽죠. 반려견 의족이 있다는 것을 들은 판옥 씨는 인터넷으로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의족을 해서 착용하는 개도 있네.
똑같네요, 검순이랑.
평소에 늘 다리 하나 없는 검순이가 마음에 남아 있었는데 오늘처럼 고양이한테도 당하는 걸 보자니 검순이가 더 나이를 먹으면 어쩔까 걱정이 앞섭니다. 그런데 반려견에게도 의족이 있다는 겁니다. 검순이처럼 다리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제작이 좀 더 수월하다고 합니다.
너무 답답하고 안타깝고 그러는데 과연 의족을 해서 네 발로 뛰어다닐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다고 그러면 정말 감격적이겠죠. 그리고 또 암컷이다 보니까 이제 새끼를 가져야 되고, 그렇다면 새끼를 갖고 세 발로 이렇게 걸어다니는 모습은 정말로 좀 어려울 텐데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언제 무슨 일이 있어도 내 편을 들어주는 가족. 이래서 검순이가 더 굳세게 일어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검순이 지금 저 인터넷을 쳐보니까 이제 우리 저 검순이가 똑같이 앞다리가 끊어진 개가 의족을 해가지고 이게 걸어다니는 것이 지금 있어요.
응.
그러니까 그걸
있어? 내 생각에는 그 산을 검순이가 바다 이 도로만 다닌다는 것도 아니고 나 따라서 저는 밭도 가고 산도 가고 하면은 그 쪽을 만들어 가지고 힘들 것 같아요, 더. 내 생각에는. 그러면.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다고 그러면 하는 거지. 이제 그걸 안 하면 안 될 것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잖아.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줬으면 어쩌겠냐는 소리지.
부부의 생각이 엇갈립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검순이를 위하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지금처럼 검순이가 옥도를 뛰어다닐 수 있기까지는 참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숱하게 넘어지는 것을 지켜보는 옥자 씨 마음도 힘겹고 아팠죠. 그 좌절과 고통의 시간들을 묵묵히 건너 기적처럼 지금의 검순이가 되었습니다. 가족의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옥자 씨 부부가 산으로 향합니다. 오늘도 막내딸 검순이가 앞장섰습니다.
검순아, 검순아. 내가 안 올게 온 것 봐. 내가 안 보이. 안 보이지?
바람이 세서 바다에 나가지 못하는 날에는 밭일을 하거나 산에 오르는데요. 검순이도 한껏 들떠 있습니다.
어디를 가는 줄을 안다고. 지금 늘 우리 농장을 다녀봤기 때문에 지금 이 차림하고 이렇게 가면 우리 농장에 가는 줄 알고 지가 앞서서 이렇게 그냥 틀림없이 거기까지 찾아간다고.
오늘 가족이 산을 찾은 이유는 약초를 캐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많이 닿지 않은 이곳 옥도에는 이른 봄부터 약초들이며 나물들이 올라오죠. 자풀이 무성한 깊은 산속은 아무리 씩씩한 검순이라 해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우리 검순이 여기 못 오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나 따라오네.
심하게 경사진 비탈길에선 엄마가 번쩍 안아서 올려줍니다.
응?
판옥 씨가 흙을 파기 시작하는 걸 보니 뭔가 발견한 모양입니다.
와, 그거.
검순이도 옆에서 응원을 보내는데요. 뜻밖의 수확입니다.
예.
이런 겨울엔 찾기 힘든 하수오를 캤거든요.
검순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게 하수오예요, 검순 씨. 알겠어요. 잘 봤다가. 이제 애들은 다 밖에 나가 살고 있는데, 이제 이 검순이가 딸만큼이나 지금 즐거움을 주죠.
동네 친구였던 판옥 씨와 옥자 씨가 부부의 인연을 맺은 지 어언 40년.
딸 셋을 모두 출가시키고 부부만 단출하게 이곳 섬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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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딸 셋이 떠난 빈자리를 검순이가 막내딸이 되어 채워주고 있습니다.
뭔 말이지?
검순이가 옆에 있어서 부부는 든든하고 검순이도
야?
이리 와, 검순아.
행복합니다.
어떻게 가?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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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laughs> 그렇지. 검순이, 그렇지. 그래. 우리 검순이가 아주 잘생겼어. 그지? 미인이지? 한 2년 좀 더 되면 머리가 이렇게 쭉 벌어질 거야. 지금은 머리가 좀 이렇게 적는데, 암놈이라 그래. 저 순놈은 더 머리가 큰데. 그지? 알았지. 알았다.
세상 그 어느 누구보다 예쁜 내 새끼입니다.
통상 다른 우리 개들 같으면 이렇게 오다가 그냥 진작 돌아갔을 텐데, 우리 검순이만큼은 하여튼 일편단심이지. 따라왔으면 끝까지 있다가 끝까지 가는 거지. 중간에 이렇게 가버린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때는 물싸 또.
방에 가서 우리는 바다에 나가야 된다.
판옥 씨가 이른 아침부터 동분서주합니다.
이 형님 또 내 신발 편지지.
이장으로서 마을에서 수확한 톳을 집하장으로 보내고 어르신들의 승선을 도와드려야 하거든요.
짐 몽땅 실었으니까 짐은 배에다 풀고.
하루에 한 번 오는 여객선이 날씨 때문에 며칠 결항해서 오늘은 더 바쁩니다.
네. 얼른 내 차하고 비닐봉투에 있는 것은 자네 톳이요. 자네 톳. 그럼 그 옆에 톳은 큰 차량의 톳은 가지러 나올 거야. 자네한테 전화하고 먹고 있어. 파도가 치는 날은 더 이렇게 위험스럽고 그래서 올려주는데도 문제 있고. 옛날에는 다 동네 이장들이 해야 될 한 의무사항 비슷한 거지.
판옥 씨가 마을 일로 바쁜 사이 옥자 씨는 감자를 캐는 중입니다. 남편의 빈자리는 언제나 막내딸 검순이가 대신합니다. 이장님 판옥 씨는 바깥 일이 많아 혼자일 때가 많죠.
이제 검순이는 하여튼 내 저택 안 갖고 있어. 검순아 그러면은 막 내한테 올라와. 검순아 검순아.
가족 중에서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많은 사람은 옥자 씨와 검순입니다.
나 그러고. 이것이 아니라 나하고 같이 살았을게. 그래서 이제 나하고 둘이는 완전히 친한 친구지. 친구잖아. 우리 아주 개제.
정말 고마워요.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함께 해줘서.
며칠 후 온 집안에 고소한 기름 냄새가 가득합니다. 특별한 손님이라도 오는 걸까요? 여객선 도착 시간에 맞춰 부둣가로 나가는 옥자 씨.
저 뭐냐 싫어하지. 우리 딸들이 또 온다 해서 마중 나가네요.
출가한 딸들이 오랜만에 친정 나들이를 한다는군요. 이보다 반가운 봄 소식이 있을까요? 옥자 씨 얼굴에 꽃이 피었네요.
검순 부른다.
서로 떨어져 있는 세 딸들이 한꺼번에 친정 나들이를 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 다 검순이.
응. 응, 내 새끼. 잘 있었어?
<laughs>
이 딸이 검순이에게 막내딸 자리를 내어준 셋째 딸입니다. 그런데 작은 소동이 펼쳐졌습니다. 둘째 딸이 데리고 온 반려견, 단발이와 제리에게 다가서는 검순이. 때깔 좋은 옷까지 쫙 빼입고 등장한 도시견이 신기한 듯합니다. 옥자 씨가 불쑥 단발이를 안아버리자 검순이는 왠지 오늘 꼬이는 듯합니다.
한보
옥자 씨 품속까지 차지했으니 더 심란한 거죠.
움직움직 한다야.
심통이 난 검순이 어디로 달려가는가 싶더니 길을 막아섰습니다.
도시견 두 마리가 합동작전을 펼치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과연 검순이의 순환 시대는 끝날 수 있을까요?
어허이, 검순아, 검순아 어디 가나? 아이고, 단발이 오고 단발이. 검순이 언니가 무서워요? 괜찮아?
그럼 검순이 아기를 못 낳겠네, 그러면?
의족을 할 수 있는가가 이제 문제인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놈의 새끼야!